김치 어떤 게 맛있는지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다시 테스트 영상을 해서 남기겠습니다. 찐 통조림 김치 어떤 게 맛있는지. 자, 준비 스타트. 자, 마늘하고 돼지고기 사태 먼저 좀 삶아 놓고 있겠습니다. 맛대 맛 통조림 김치. 진짜 맛있는 통조림 김치를 찾아라. 자, 김치가 요게 맛김치, 요게 썰은 김치, 요건 볶은 김치입니다. 볶은 김치는 맛이 없어요. 그건 알기 때문에. 그럼 종갓집 맛김치를 따볼게요. 잘 안 따져요. 좋았어. 이렇게 김치 본연의 와삭와삭한 맛이 나는 게 이게 없어요. 통조림 김치가. 그 중에 딱 하나가 그래도 제일 똑같기 때문에 찾아볼게요. 일단 볶은 김치는 안 뜯을지도 모릅니다. 자, 그럼 종갓집 맛김치하고 양반 썰은 김치하고 한번 먹어볼게요. 우리 집 김치하고 벌써 지금 우리 집 김치하고 벌써 색깔이 틀리죠. 지금 이게 우리 집 김치, 이게 통조림 김치. 쫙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 먹어볼게요. 음, 조금 물컹물컹거리고 별로예요. 양반 물 한 잔 먹어야 되나?
밥 생각했구나.
자, 양반김치 색깔은 비슷하죠. 아, 양반김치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볶음김치하고 따봐야 되겠어. 어떤 게 더 맛있는지 따볼게요. 그럼 김치 세 통을 가지고 김치찌개를 끓여야 돼. 지금 여기, 여기다. 자, 우측에 있는 게 볶음김치. 볶음김치도 네, 요만한 거. 색깔은 다 똑같죠, 그죠?
음, 잘 모르겠어. 하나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. 종갓집. 아, 모르겠네. 원래 이게 볶은 김치가 제일 맛이 없는데. 모르겠어요. 이게 진짜 모르겠네. 두 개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종갓집이 좀 나은 것 같아요. 아무튼 다음 출장에는 이 종갓집만 가지고 가겠습니다. 종갓집. 볶음김치 안 가져가고 이 종갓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로 김치찌개를 끓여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지금 배가 엄청나게 고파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냄비도 지금 전기, 예, 전기로 하는 출장용 냄비거든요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전기를 꼽아서 출장용으로 여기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분리가, 분리가 되는 스타일이라 출장할 때 가져가기도 편하고 좋습니다. 아주. 자, 그럼 빨리 김치찌개를 끓여서 먹어볼게요. 자, 열심히 끓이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 끓어라. 자, 잘 끓고 계속 있고요. 지금 십 분 끓였습니다. 이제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일부러 첨가물이 없습니다. 여기다 라면 스프도 넣는데 뭐 햄 다 넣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지금 마늘만 한쪽 반 넣었어요. 저희가 출장을 가면은 예, 시내에 있는 게 아니라 예, 좀 시골로 가기 때문에 김치, 라면, 뭐 햇반 그런 건 구할 수가 없거든요. 다 싸가지고 다닙니다. 그래서 진짜 김치 맛집을, 아, 김치 맛집이 아니라 통조림 김치가 되게 중요해요. 우리 출장 준비물 품목에서. 자, 요리가 끝났습니다. 딱 출장 먹는 식으로 김과 딱 찌개, 그리고 여기에는 첨가물을, 예, 마늘 외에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일부러. 그 대신 돼지고기는 많이 넣습니다. 돼지고기는, 예, 살 수 있기 때문에 어디 시-, 시골을 가도. 자, 먹어볼게요. 일단 김치만 해서, 아, 이게 김치가 이거 조금해요. 그죠? 김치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김치만 해서 먹어볼게요. 일단 김치만 딱, 김도 있지만, 역시 흐물흐물해. 근데 김치가 지금 세 개가 합쳐져가지고 어떤 게 썰은 김치인지 어떤 게 맛김치인지 어떤 게 볶은 김치인지 모르겠어요. 다시. 음, 김칫국을 오랫동안 끓인 맛. 그 다음에 돼지고기. 음, 돼지고기 맛있네. 아무튼 이 정도면 먹을만 해요. 우리는 그동안 맛김치만 사다 먹어가지고 좀 더 싱싱한 통조림 김치를 찾고 있었어요. 아무튼 배고프니까 빨리 밥 먹겠습니다. 시작!